안녕하세요. 저희는 더피알의 패기 넘치는 신입사원 PR 1팀 막냉이 이예은,
디콘팀 김성경,
PR 2팀 막내 김지은입니다.
저희는 새!
야!
자요!
중대한 특종이 하나 있다는데 혹시 뭔지 아시나요?
그게 뭐죠?
저희가 신입사원이 되었습니다.
오늘의 사전 게임은 바로바로 이어 말하기 게임인데요.
오, 순발력이 필요한 그런 게임인 것 같아요.
오, 그쵸. 마,
바다!
바보,
바주,
바지!
바, 바,
순발력 없네.
소, 소금,
소주,
소, 박,
소수.
소,
저희가 인턴이었잖아요. 인턴으로 첫 번째 발탁.
와, 1등 했다고.
이제 저희가 정규직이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해주십시오.
정규직.
디콘팀에서 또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우리 성경씨 디자이너로 부탁드립니다.
인,
인간을
오, 한,
탄.
턴다!
탈탈, 탈탈.
턴다! 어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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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
정신을 어디다 두고 다니는 거야?
오,
무서운데. 규!
기울해가지고 회사 생활 하겠어?
오,
혼났어요. 직!
직송합니다.
너무
<laughs> 아, 너무 어려운 거 주셨어요, 진짜.
디, 디자인 해주세요.
자!
자간 넓혀주세요.
오, 방금 듣고 온 소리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아요. 이, 이것도 해주시고 저것도 해주세요.
회사 어떻게 다니고?
나 너무 잘나셔서, 너무 잘나셔서.
어제 생각해온 거 아니에요? 미리?
아, 조금 했어요, 조금.
그러면 저희 마지막으로 MVP 한번 뽑아볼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뭐예요, 이거?
아, 장난이에요? 아, 농담이에요. 전 성경씨.
경쟁을 뚫고 MVP가 돼가지고 너무 기쁩니다.
저는 이제 MVP를 노리고 왔지만 아쉽게도 너무 어려운 걸 주셔가지고 제 실력을 발휘하지 못했네요. 인터뷰 6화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새
요.
잘했습니다.
막 이렇게 제스처 해도 돼요? 디콘팀 김성경.